아두이노 온 스크래치 4개의 프로그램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하는 방법은 설치와 프로그래밍 방법, 그 다음에 지원되는 요소 이렇게 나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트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트리 오프라인 버전을 한번 다운로드 받은 걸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를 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를 클릭을 합니다. 자, 하드웨어를 클릭을 하고 저기 이제 아두이노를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연결을 했고요. 하드웨어를 클릭한 다음에 연결 프로그램 열기를 눌러야 됩니다. 열기 누르고, 네, 열기 누르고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보드는 우노 호환 보드입니다. 그래서 호환 보드인지 정품 보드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호환 보드 가격이 정품에 비해 3분의 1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호환 보드를 사용하시겠죠. 호환 보드를 클릭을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초보자들한테 어려운 부분이 나오는데, 이 COM port, 그러니까 이 아두이노가 어떤 COM port와 연결되어 있는지 알아야지만 된다는 거죠. 예. 이걸 알기 위해서는, 네, 여기서 내 장치 관리자를 클릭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장치 관리자를 클릭을 하면, 네, 나오죠. 여기서 포트를 클릭을 해보면, 네, 어디 있냐면 13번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13번. 네, 사실은 이거가 이렇게 뜨는 경우에는, 포트가 뜨는 경우에는 드라이버가 설치가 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여기 드라이버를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서 보세요. 이쪽에 드라이버 설치가 있겠죠. 이걸 설치를 먼저 해야 됩니다. 설치를 해야지만 이게 뜨는데 13번 누릅니다. 예, 연결을 누르죠. 네. 여기 보면 펌웨어 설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 펌웨어는 얘하고 통신을 위해서 이제 꼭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펌웨어 설치를 클릭을 한번 해야 됩니다. 펌웨어 설치를 클릭을 합니다. 네. 이렇게 펌웨어가 업로드 중인데 펌웨어 연결되었습니다 하고 이제 나오죠. 네. 이렇게 하면 연결 성공, 연결이 된 건데, 이 상태에서, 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저도 처음에 실수를 했었는데 이걸 끄면 안 됩니다. 끄면 안 되고 반드시 이제 뒤쪽 밑에가 됐건 어디가 됐건 이렇게 숨겨놔야 됩니다. 숨겨놨다가 항상 이렇게 불러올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지만 프로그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블락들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블락은 모두 5종류가 있습니다. 5종류가 있다는 거죠. 네. 직접적으로 해보는 거는 이제 프로그램 하는 다음에 순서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 끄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Mblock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block.
네. 자, mBlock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mBlock 소프트웨어는 좋은 점은 설치가 되면 자동으로 드라이버가 다 깔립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연결만 누르면 됩니다. 연결만 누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점은 도대체 어떤 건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예, 그죠? 아까 제가 같은 컴퓨터니까 13번이 됩니다. 13번. 네. 그래서 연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연결을 누르면 펌웨어가 있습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누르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100%에서 업로드가 됩니다. 예. 훨씬 편리하게 되어 있죠. 그죠? 메뉴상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됐습니다. 그리고, 좀 여기서 좀 복잡한데, 이 mBlock 같은 경우에는 보드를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합니다. 예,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하고, 심지어 여기 이 mBlock을 만든 회사에서 그 지원하는 여러 제품들을 이 한 개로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아두이노 우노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보드를 선택을 하고 또 확장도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네, 아두이노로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좀 헷갈린 점은 뭐냐면, 워낙 보드를 많이 지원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이 좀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로봇을 이제 누르면 지원할 수 있는 보드들이, 네, 나와 있는데요. 연결이 풀렸네요. 네, 연결 누르겠습니다. 연결됐습니다. 자, 그래서 아두이노 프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12, 13개 정도의 그 블락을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mBlock 경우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아두이노 스크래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아두이노 스크래치 프로그램인데요. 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 mBlock과 아두이노 스크래치는 전부 다 스크래치 2.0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스크래치 2.0은 다 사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연결 누르면 여기는 장점이 뭐냐면 아두이노 포트만 보여줍니다. 다른 포트는 다 없애고 연결 가능한 아두이노 포트만 보여주기 때문에, 네, 간단하게 바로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초보자들한테는 헷갈릴 염려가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두이노 포트만 보여주기 때문에요. 네, 클릭을 합니다. 네, 다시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연결이 됐습니다. 네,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서 펌웨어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 네, 100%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자동으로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두이노를 눌러보시면 굉장히 많은 블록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특별히 또 이제 모바일 관련 블록들도 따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모바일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면, 네, 스마트폰에서 아두이노를 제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블록들을, 네, 거의 뭐 한 30개 정도의 블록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30개 정도의 블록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 또 모바일 프로그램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설명대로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일단 다운로드를 받고요. 그 다음에 아두이노 이런 아두이노 IDE를 설치한 다음에 거기서 펌웨어를 다운로드 받아 그걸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작동이 된다는 거죠. 예. 이런 불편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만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아두이노 IDE 설치해서 펌웨어 다운받아서 올려야 된다는 거죠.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네, 쉽지가 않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단점이 뭐냐면 이제 아두이노 1.0, 예, 1.5, 1.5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네, 요즘 3.0이 나오는 데인데 좀 많이 좀 옛날 거죠, 그죠? 그리고 지원하는 게 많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여기도 보면 디지털 포트 같은 경우도 4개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4개만 지원을 하고 있죠. 네, 4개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사용이 불편하다는 거, 네, 불편하다는 거. 그래서 비추천입니다. 자, 그래서 S4A는 따로 이제 설명하지 않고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많이 불편하다는 거를 좀 확인을 했고요. 자, 이제 사용 방법을 하나씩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엔트리입니다. 자, 먼저 엔트리입니다. 자, 엔트리는 항상 할 때마다 이제 연결 프로그램 열기 누르고, 네, 누르고, 누르고, 아두이노 확장 우노 호환보드 누르고, 네, 13번 선택해서 연결 누르고, 펌웨어 설치. 아까 제가 펌웨어를 다른 걸 올렸기 때문에 다시 펌웨어를 올려야 되겠습니다. 네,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얘는 옆에다 치워야 되겠죠. 네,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네, 이제 껐다 켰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쉽게 아두이노를 연결을 쉽게 하기 위한 보드를 지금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10번에 지금 연결되어 있거든요. 10번에 이제 확장 보드를 이용해서 아두이노에 꽂아서 쉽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포트를 13번을 선택을, 아, 10번을 선택을 하고요. 자, 켜기. 그 다음에 흐름에서 기다리기 1초, 1초, 1초씩 껐다 켰다를 할 생각입니다. 복사 붙여놓기. 네. 그 다음에 끄기. 네. 자, 이거를 10번 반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0번 껐다 켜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시작하기 누르면 됩니다. 네. 네.
자, 중지하려면 이거, 네. 자, 이거는 딴 걸 못하죠. 그죠? 예, 실행 중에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일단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보면 분석을 한번 해보면, 디지털 핀을 이제 제어할 수 있습니다. 13개를 다 제어할 수가 있죠. 그죠? 껐다 켰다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WM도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PWM 핀 같은 경우는 이제 3, 5, 6, 7, 9인데 PWM 핀이 지원이 되고, 그 다음에 센서 값도 이제 아날로그를 읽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디지털 센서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날로그 센서는 사실은 같은 거거든요. 이거는. 네, 이 같은 거라서 이 센서 값은 이거는 저기 뭐, 예, 5개를 지원을 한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거를 이제 한번 종합적으로 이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면, 그러니까 아두이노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이제 가장 불편한 점이 뭐냐면, 사실은 이 아두이노의 장점은 업로드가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업로드가 돼야 되는데, 만약 이 상태 같은 경우에는, 네, 항상 이렇게 굉장히 불편한 상태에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또 이제 여기 이제 눌러보면, 네, 워낙 많은 하드웨어들이 있기 때문에, 그죠? 사실은 아두이노만 하는 입장에서는 좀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죠? 이 중에서 뭘 해야 될지. 네. 그리고 아두이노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이 이제 업로드가 안 된다는 게, 네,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엔트리를 한번 자, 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mBlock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Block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Block은, 네, 엔트리와는 달리 연결 눌러서 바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13번. 단지 이제 포트를 알아야 된다는 게 좀 문제죠. 13번에 바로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펌웨어를 바꿨으니까 다시 펌웨어를 올리고요. 네. 펌웨어를 올리고, 네. 펌웨어를 올렸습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드가 아두이노 우노, 확장도 아두이노로 되어 있어야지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로봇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여기, 예, 제어해서 이제 10번 반복하기 가져오고, 여기서 디지털 핀, 네, 10번이죠. 10번, 네, 10번. 그 다음에 제어, 1초 기다리기, 그 다음에 복사, 꺼짐. 네. 자, 얘는 이제 바로 클릭하면 바로 켜지는 거죠. 그죠? 바로 클릭. 네.
네, 그죠? 바로 되죠. 그죠? 네. 자, 좋은 거는 이제 뭐냐면, 네, 꺼보겠습니다. 이건 실행 중에 바로 끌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바로 켜짐, 꺼짐이 있으니까 이거 뭐 정지할 필요 없이 바로 여기서 클릭만 하면, 네, 되니까. 네. 자, 켜짐이네요. 네, 꺼짐. 네, 켜짐, 꺼짐. 편리하죠. 네. 실제로 아두이노 입장에서는 바로 제어가 가능하니까 이게 더 편리하다고 보겠습니다. 이쪽에 엔트리처럼 이렇게 시작 단추가 있는 게 좀 불편하거든요. 여기서 바로 이제 해보고 싶은 건데. 자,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네. 여기다가 그 아두이노 프로그램 블록을 올리면, 자, 예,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두이노의 업로드를 누르면 아두이노가 이게 단독으로 작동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업로드가 된다는 점이 가장 큰, 네, 장점이 되고, 연결도 쉽습니다. 그리고 또 드라이버가 한 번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쉽다는 거죠. 근데 좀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이제 뭐냐면, 일단 포트가, 그죠? 포트가 워낙 많아서 초보자들인 경우에는 쉽지가 않다는 거죠. 매번 이게 바뀌기 때문에 이걸 또 가르쳐 줘야 되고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는 문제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워낙 많은 보드를 한꺼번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초보자인 경우는 항상 선택을 좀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원하는 이제 블락들은 보면 가장 기본적인 블락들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I2C 센서라든가 다른 걸 해보고 싶은 경우에는, 네, 사용이 좀 제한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 보면, 네, 여기 다른 보드에서는, 네, 다른 보드 같은 경우를 선택을 하면 이런 것들을 다 지원을 해줍니다. 예, 이런 것들을. 네. 근데 이 보드 같은 경우는, 네, 좀 그 보드를 이제 구입을 해야지만 뭐 이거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두이노에서 연결 가능한 것들은 많이 제한된다. 이런 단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자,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두이노 스크래치입니다. 네. 자, 아두이노 스크래치인데요. 예. 연결 마찬가지입니다. 예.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연결 가능한 아두이노 포트만 연결이 되는데, 제가 뺐다 꽂아 보겠습니다. 자, 뺐습니다. 네. 그럼 다시 누르면, 네, 포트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바로 연결을 누르면, 네. 연결하면 바로 다시 그 포트가 살아나죠. 그죠? 누릅니다. 네. 자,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업로드 합니다. 업그레이드. 네, 100% 합니다. 됐습니다. 자, 자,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뭐냐면 mBlock이라든가 장점은 뭐냐면 예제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보통 이제 사용자들이 어려워하는 게 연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초보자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연결을 어려워하고 그 다음에 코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데, 여기 example을 눌러보면 예제가 쭉 나옵니다. 그 중에서 자, LED basic, LED에 관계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LED, 부저, 그 LED strip, 멜로디 IC 등등을 연결하는 방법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센서도 다 지원해줍니다. 센서도 여러 가지 예제가 다 이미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로봇을 만약에 아두이노 로봇을 프로그램하는 경우에도 예제가 들어있고, 모바일로 프로그램할 때도 예제가 들어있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LED를 불러옵니다. 네. 네. 자, 보면 어떻게 LED를 연결해야 되는지 이쪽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림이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네. 그림이 나와 있어서 연결하는 방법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뭐 표준 아두이노도 되지만 이 프로그램 자체가 초보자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초보자용 보드로 쉽게 그려줄 수 있는 거를 그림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물론 당연히 이제 그냥 breadboard라든가 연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코드들이 나와 있어요. 자, 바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이걸 깃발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바로, 네, 네, 바로 되죠. 네, 예, 그래서 초보자들인 경우에는 연결 방법도 모르고, 예, 꺼보겠습니다. 연결 방법도 모르고, 연결 방법도 모르고, 연결 방법도 모르고, 코딩하는 방법도 잘 모르는데, 이제 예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예제를 통해서 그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예를 들면 뭐 이제 멜로디 IC 같은 경우도, 네, 이렇게 연결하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하라고 되어 있고, 예제 코드도 되어 있고, 이제 설명도 지금 되어 있습니다. 설명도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설명도 되어 있고요. 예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제, 네, 돼 있죠. 네. 자, 마찬가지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모바일 프로그램이 이제 가능하다는 건데, 자, 하나 불러올게요. 네. 네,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보면, 네. 자, 이거는 이제 아두이노 연결이 두 개가 11번 연결이 되어 있고 10번 연결되어 있고, 모바일 화면은 이렇게 이제 생긴다는 뜻입니다. 네, 생겨서 이 모바일 화면을 통해서 이 10번하고 11번을 껐다 켰다 하고 밝기를 조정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프로그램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기본적인, 예, 여기 프로그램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자가 더 추가시켜 놔서 이 예제를 통해서 아, 이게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거 이해하고 더 추가시켜 나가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단추를 만드는 부분, 요 인터페이스 부분이고, 이 부분은 이 모바일에서 보낸 명령을 해석해서 아두이노에서 실행하는 명령들이 되도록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인 겁니다. 먼저 이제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 mBlock의 장점인 드라이버와 프로그램이 한꺼번에 설치가 된다는 겁니다. 설치가 돼서 네, 추후에 그 엔트리라든가 이런 것처럼 바로 이제 클릭만 하면 바로 연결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mBlock에서 이제 불편했던 포트가 너무 많이 나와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는 불편도 좀 개선을 좀 했습니다. 네. 그리고 하드웨어는 오로지 이제 아두이노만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 자, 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뭐냐면 업로드를 지원을 하는 겁니다. 업로드를. 네. 그래서 얘도 네, 바로 업로드를 지원을 합니다. 네. 자, 눌러보면 여기서 Upload to Arduino 단추가 있어서 업로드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면 아두이노에 업로드가 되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mBlock과는 달리 지원할 수 있는 블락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PWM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으로 mBlock에서 지원했던 모든 거에다가 이제 뭐가 있냐면, 특별히 좋은 게 뭐냐면 이 각종 센서를 지원합니다. I2C 센서라고 해서 이 I2C 센서를 지원을 합니다. I2C 센서. 네, 하나, 둘, 네 종류의 이렇게 다섯 종류의 I2C 센서를 지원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마키마키 같은 터치 센서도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LED strip, 네, LED strip 같은 경우도 지원을 합니다. 네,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많은 블록들을 할 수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업로드 가능합니다. 자, 한번 다른 예제를 불러보겠습니다. 여기 자, digital temp pressure sensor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이건 예제가 없네요. 다른 예제를 불러보겠습니다. 자, ultrasonic sensor, water sensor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 이거는 뭐 업로드가 안 되는 거라서 업로드가 되는 거 불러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 바꿔야 되겠네요. 네. 바꾸고, 자, 이쪽에 보시면 네, 아두이노만 얹으면 네, 자동으로 이렇게 코드가 생깁니다. 예, 이 코드는 전부 다 이제 LED strip에 연계된 코드가 되겠죠. 그래서 쉽게 그렇게 프로그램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엔트리 같은 경우는, 네, 연결이 불편하다. 네, 연결이 불편하다. 매번 연결을 눌러야 된다. 그리고 지원하는 블락들이 5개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mBlock 같은 경우, 네, mBlock은 네, 연결은 쉽다. 네, 연결은 쉽다 하는 거죠. 지금 이제 제가 해서 이제 연결을 끊어야 되겠습니다. 연결 끊어서, 네. 연결은 쉽다. 예, 연결은 쉽다. 연결은 네, 쉽고, 쉽지만, 네, 다운됐는데, 네.
자, 연결은 쉽다. 연결은 이제 쉽고요. 그렇지만 불편한 점은 그 블루투스라든가 이런 장치를 사용하면 많은 그 포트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어떤 것들을 사용해야 되는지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네, 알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워낙 많은 보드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아두이노만 사용하는 경우에는 도리어 불편하다. 네. 그리고 지원하는 블락들이 제한되어 있다. 네. 특히 I2C 센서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정밀한 그런 센서 측정은 이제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아두이노 스크래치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mBlock의 불편한 점을 개선해서 사용 가능한 포트만 보여준다. 그리고 업로드가 가능하다. 그리고 3배 정도의 많은 블락들을 지원을 한다. 그리고 모든 블락들은 다 업로드가 가능하다. 그리고 특히 I2C 센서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정밀한 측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정밀한 측정이 가능하다. 네. 이런 장점들이 있다는 겁니다. 네. 이상으로 네. 엔트리, S4A, mBlock, 아두이노 스크래치, 블락 기반의 아두이노 프로그램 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